아까 우리가 여기서 말고 봤어. 근데 이 코드를 내가 못 찾아서 못 열었거든? 이걸 코드를 찾으면은 좋을 텐데 코드를 못 찾았어. 어. 일 영 영 영 아니고 일일일 일일이 일 공 공 공 공 공 일 일 공 공 공 이 일 공 공 공 삼. 코드 알려주세요. 뭐예요? 아, 이거 찾으면 되긴 하는데 찾는데 또 시간 걸리고 다른 게임 또 해야 되니까. 어. 코드, 코드를 어디서 찾는 거 찾는 거 같아. 어. 어, 끼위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위 끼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이거 자물쇠 보통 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물쇠 보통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보통 자전거 자물쇠라든지 이런 거 이제 일, 영, 일부터 시작해. 그러니까 네 개짜리잖아. 그러면은 이제 천 단위부터 시작해서 천일, 천이, 천삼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올라가면은 분명히 그 중에 하나는 암호가 마-, 있는 게, 맞는 게 있다는 거지. 근데 그렇게 굳이 노가다해서 풀 필요는 없지. 오, 사, 삼, 오, 일. 어. 어, 됐어. 어. 어, 포도주스 왜 먹어? 이거 포도. 자몽 주스 반컵. 약과 함께 자몽 주스를 마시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자몽 주스? 일단 사진. 자, 사진. 찌는 사진. 그래야지. 하, 사진 합치자. 그렇지. 사진 합칠게요. 오케이. 사진 합치러 가야지. 그렇지. 어, 어, 뭐야? 어, 사진 어디 갔어? 어, 사진, 어, 아씨. 아, 그것도 다시 찾아야 되네. 아씨. 그 사진 내가 아까 그 붙여놨었는데 사진 날라갔어. 그 사진 찾아야 돼. 아까 여기서 세탁실에서. 아, 전화 안 받아. 꺼져. 아, 예, 무시. 자, 요거 이렇게 해줘. 아, 아씨. 이를 눌러서 사용해야 되는구나. 아, 다시 다시. 깜빡했어. 그렇지. 그렇지.
내가 전화 받나 말아야 내 임마 이 자식아. 어, 전화 안 받아 임마. 그래서 사진 보실게요. 그렇지. 그래서 사진 찾았고. 아, 그러니까 아들을 알고, 아들 사진이야. 아들 사진인데 아들이 자꾸 떠올라서 이 이제 약간 좀 정신적으로 피폐해진, 약간 좀 정신이 좀, 어, 안 좋아진 그런 거지. 그래서 약을 했고, 어, 뭐 일단 그런 얘기고. 여기서 자물쇠를 열어서 전화를 듣고. 주스의 의미는 뭘까? 아, 전화 좀 하지 말아주세요. 어, 뭐야? 오 분이 켜져 있는데? 어, 약. 약은 못 먹고. 아, 참.
He, he, he's not
어, 깜짝, 아, 씨, 아, 또. 야, 아까 나온 거잖아, 씨. 아, 씨. 아까 나온 거잖아, 씨. 똑같 또 놀랬어. 아. 아, 개황당하네, 이거, 씨. 아, 나왔던 거 또 보고 또 놀랬어. 와. 아, 개킹 받네. 아, 씨. <laughs> 아니, 보고 놀랐던 장면이거든, 아까 이거? 근데 또 보고 놀랐어. 아, 나 이거, 씨. 이 빵알놈, 씨. 일단 지금, 어, 이거는 됐고. 중요한 건, 이제 남은 사진 조각을 어디서 찾냐, 이건데, 오븐은 왜 켜져 있지? 그걸 또 의아하네? 오븐은 왜 또 켜져 있을까? 뭐, 어? 아, 탄 거, 탄 저거구나. 어. 오븐은 왜 또 켜져 있을까? 약을 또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보니까 내가 자몽 주스 반 컵, 약과 함께 자몽 주스를 마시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자몽 주스하고 뭐 안 된다는 건데 왜 자몽 주스하고 약이라는 얘기, 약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을까? 약, 약. 약은 이, 이, 이 주인공이 약을 하는 거는 알고 있어. 그래. 약한, 오! 씨, 아헤이! 에헤이, 참! 아, 이 사람들이 진짜, 씨. 이 사람들아, 전기 가지고 장난치면은, 어? 장, 감전되는 걸 모르나, 씨. 아, 어, 불 안 켜져요? 어. 왜 그래, 자꾸, 진짜. 어, 씨. 어? 그러지 마. 아, 나 지금 이거 찾아야 된단 말이야. 아, 거부집, 이거 안 되지. 아이고, 왜 해. 와, 씨, 놀란 거에 또 놀라네.
이해가 안 가는 건 저거 켜져 있어. 다른 거 전기 다 나갔는데, 다른 거 전기 다 나갔는데 이건 켜져 있어. 뭐지? 일단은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네. 아까 같은 엔딩으로 흘러가면 안 되는데. 사진. 사진은 두 개 얻었고, 지하실에는 종이의 쪼가리 하나 있긴 있, 있었는데, 그 조, 아 그래, 저거 저거 내가 얻기는 얻었는데 저게 의미가 없던데. 엔딩에 그냥 그걸로 흘러가 버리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조각을 더 찾아야 되는데 조각을 어디서 더 찾냐는 거지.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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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요거 요거 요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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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는 어디 있을까? 어? 마지막 한 조각. 라스트. 저 조각 마지막 하나만 찾으면 뭔가 답이 있을 것 같은데, 저 조각을 어디서 찾는 것이 맞단 말인가? 다 떨어져 있고요. 이 와중에, 이 와중에 다트가 떨어져 있어? 어. 내가 볼 때 내려가는 건 옳지 않다고 보는데. 내려가도 종이가, 내려가면 종이가 어, 없거든? 종이 쪼가리 한 장 있긴 있는데 그게 그 종이가 아니야. 그러니까 내용이 적혀있는 종이야. 내려가는 건 아니야 지금. 내려가서 찾을 게 없어. 이걸 뭐 할 수 없고. 아, 이 종이 한 조, 마지막 종이 하나를 찾아야 되는데 말이야 말이야. 종이가 한 장이 어디 있을까? 그 종이 한 장만 찾으면 게임이 어떻게 다른 쪽으로 흘러갈 것 같기는 한데. 하하, 긴가민가하구만. <clears throat> 이 뒤에는 뭐 없고. 아이, 조, 사진 한 장 찾아야 돼. 여기 없어. 전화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의자, 그래, 의자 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이씨, 의자 뭐야. 뭐 없잖아. 씨가. 아이, 아니 전기가 나갔는데 왜 오븐은 되고 있냐고! 이해가 안 가네. 이게 의미가 뭘까? 초록색 두 개, 아니 세 개. 그러니까 맨 앞에는 맨 앞에 초록색 두 개, 그 다음에 한 칸 띄어서 초록색 하나. 이게 뭐, 뭘 말하는 걸까? 이따가 귀신 나오는데요. 그 귀신은 귀신이라고 말할 수 없는 귀신입니다. 냉장고를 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뭐야. 이걸 의미하는 게 뭐냐고. 내려가야 해? 아, 내려가기 싫은데. 나 그러면은 저쪽 한번 가봅시다. 이쪽에. 아, 마지막 사진 한 장을 못 찾네. 오픈 퍼즐? 모르겠다. 일단 내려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찾을 게 뭐가 없어 보이거든. 찾, 아, 잠깐만. 수건. 어. 내려가 봅시다, 그냥. 아, 여기, 이쪽에 내려가는 길이 있잖아. 여기 내려가서. 근데 그렇다고 여기에 문, 이쪽 문이 열리진 않아. 이쪽 문 안 열려. 잠겨있어. 근데 오븐이 왜 불이 켜져 있는지 모르겠는데. 내려가봅시다. 어. 똑똑. 아, 실례할게요. 여기에 나와 있는 게 종이 쪼가리 하나라는 거지. 음, 저 종이 쪼가리의 의미를. 자, 자, 하나, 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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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아, 이 종이가 이게 의미가 없는 종이라니까.
아, 미치겠네. 왜 악마가 나온다고. 이쪽에. 봐봐. 안녕하세요. 아, 빡빡이 아저씨. 아이고. 아이, 젊으신 양반이 구두에 청바지를 입고 있는데 왜 상의 탈의를 하고 계십니까? 어? 아이고, 등에 흉터 좀 봐라. 아이고, 등에 흉터 아주 흉측하게 많네. 무슨 고대어처럼 말이야. 무슨 고대어가 등에 새겨져 있는 거 마냥. 이, 어, 사라졌어. 이제 문 열린다. 어, 잠겼어요. 열려, 임마! 열어, 열어. 열릴 때가 됐는데. 어, 열렸죠. 그렇죠. 아, 알 수가 없네. 여기까지는 똑같은 엔, 똑같은 상황이란 말이지. 사진 한 장만 더 찾으면 되는데 사진 한 장을 못 찾고 있으니까. 잠겨있고. 어. 저희가 열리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피가 아유, 완전 난장판으로 돼 있네. 사진. 그래, 여기 한번 보고 간다. 사진. 사진이 더 필요해. 일단은 그러면 나가. 부엌으로 갈게요. 부엌으로. 이거랑 뭔가 조, 뭔가를 합체할 수 있는 게 뭔가 없나? 조합하거나? 불을 못 켜고. 그림. 그림을 뭐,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종이.
오 분의 의미가 있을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 불 켜졌고. 그렇지. 뭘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전화, 전화 받지 마요. 전화 받으면 안 돼. 전화 받으면 아마 우리 처음에 왔던 엔딩으로 흘러갈 것 같아. 어. 그래서 아마 그 전화를 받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문이, 문도 휘었어. 어씨. 어, 조명 켜지고. 어, 어. 전화 받지 말고요. 아, 이 사진 한 장을 어디서 구한담? 이쪽은 아예 갈 수 없게끔 막아놨고. 왜 불 다 꺼져 있냐? 불 켜고. 뭐야? 막혔어! 어? 어? 이럴 수가 있나? 왜 잠겨있고. 어, 막혔어! 오씨. 이거, 이건 진짜 미처 몰랐다. 맞아, 막혀있는 거는 몰랐다. 막혀있었을 줄이야. 전화 좀 그만하세요. 전화 좀 그만하세요. 전화 이제 하루 종일 전화만 하냐? 전화 비용이 많이 나오겠다. 전화 비용이. 어? 아, 결론은 지금 마지막 사진 한 장을 못 찾, 못 찾는다는 얘긴데 지금 이게 어려운 거구나. 이 사진 한 장을 이 위쪽, 뭐, 이 머리 쪽, 이 위쪽에 이 조각을 찾아야 되는데 이 조각을 못 찾고 있다. 근데 이 자몽주스 이건 의미가 뭐야? 이것도 모르겠네. 어, 자몽주스하고 약을 같이 복용하지 마라. 이렇게 되게 있는데 이게 의미가 있나? 뭐 어떤 의미가 있지? 자, 그러면 일단 답은 해답이 안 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clears throat> 어, 전화를 받아야 하나, 어, 전화를 받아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이런 오 분, 오 분도 뭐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 분 불 들어오긴 했는데 불 뭐 들어와도 의미가 없고. 의자. 어, 전화 받아봅시다. 전화 받아볼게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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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전화 받아볼게요. 불 다시 다 팍 꺼지겠지. 됐어. 와. 음. 저쪽으로 가보자. 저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또 전화 온다. 아, 그렇지. 아, 갑니다. 예. 아, 아, 갑니다, 갑니다. 이 빌어먹, 아하! 마지막, 아하! 왜 그러십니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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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아, 진짜.
Hi, uh, is, is Simon there?
빌어먹으려면 사이먼 없다고, 여기! 아씨. 미안합니다. 어, 화낸 거 아니에요? 어, 시간은 열 시를 곧 가리킵니다. 네. 아, 결론은 마지막 사진 한 장을 못 찾고 게임을 끝낸다는 얘긴데. 어렵네. 엔딩 하나를 봤는데 사진을 다 찾은 엔딩은 아직 보지를 못해서 그걸 지금 찾, 아씨, 또 전화 왔다. 그걸 찾고 있는데 안 나오네, 사진이. 나와야 되는데. 아, 왜요, 왜. 갑니다! 기다리세요! 어. 아하. 아이고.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건가? 그쵸. 다 서있죠. 못 가게 다 막아놨어요. 일로 이제 나가면? 와. 네, 못 가게 막아놨죠. 그러니까 결론은 일로 가란 얘기지. 살짝 난이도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이거보다. 전화를 아까 거기서 전화 안 받고 내가 볼 땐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 약이 더 필요하대. 이거 약 여기 있잖아, 약. 약. 약 여기 있잖니? 아, 약을 못 먹어, 씨. 약이 있어도 약을 못 먹어. 일단 다 정리가 돼 있는 상태에서 한번 싹 홀, 정리가 된? 어. 이것도 됐고, 문 열렸고, 나가자. 안 되네. 불 꺼버릴까? 어, 뭐야. 이것도 꺼졌어. 이제. 아니, 약이 있잖아요. 약을 좀 먹어봐. 약이 있어도 약을 못 먹어. 씨. 전화 왜 전화는 또 와? 어! 어! 그래! 찾았다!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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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전화 안 받아. 필요 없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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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와! 마지막 사진 한 장 찾았어요. 오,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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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 어, 됐어. 이것은 사이먼의 사진입니다. 몇 번은 사이먼의 늑대에게 죽임을 당하는데, 어? 열쇠! 열쇠! 열쇠, 열쇠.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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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현관으로 나가는 열쇠. 현관으로 나가야 돼. 현관으로 나가야 돼. 현관으로. 그렇죠. 현관으로 나가야 돼요. 전화, 전화 받지 말고. 현관으로. 그렇지. 아, 잠겨있어, 잠겨있어. 아, 열쇠! 뒷문 열쇠, 뒷문 열쇠. 아! 그래! 아까 거기! 그쵸. 아까 우리 항상 계속 안 열렸던 초록색 문 있죠. 거기, 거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쵸. 저쪽에 문. 그치, 그치, 그치. 저기 문. 아! 아, 일로, 일로, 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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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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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쪽에 있던 저 문. 저 문. 그쵸. 아하! 그렇지. 나왔어. 나 왜 공중에 붕 뜨고 있냐? 다리 어디 갔어? 다리 없는데? 역시 오천 원짜리 게임은 의미가 없구만. 어, 추워.
나왔는데? 여기서 뭘, 뭘, 내가 누른 것 같은. 아, 어, 어, 나, 어, 어두워진다. 어! 깼다! 이게 아마 두 번째 엔딩이 아닌가. 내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인지도 모른다. 내 인생을 살아야지. 어, 현실을 인지한 거죠. 비록 짧은 시간 동안 당신을 알았지만 나는 당신을 영원히 기억할 것이다. 어, 내 삶을 되찾을 시간. 어, 다시 이제 정신적인 망상에 빠져 있었는데, 어, 이제 피, 어, 피폐해져 있었는데 지금 원래대로 사이먼의 무덤을 보고, 네, 이렇게, 어, 정신을 차렸죠. 어, 끝. 어, 사이먼을 사랑한다. 어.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엔딩 봐왔습니다. 마지막 하나가 남았는데요. 부활절 달걀 발견? 이딴 게 있어? 어허, 이런 게 있군요. 일단은 어, 두 번째 엔딩까지 어, 봤습니다. 어. <clears throat> 어, 생각보다 제, 이 엔딩이 좀 다양해서 좋긴 하다. 한 시간 사십오 분 플레이했네요. 어, 플레이 해줘서 고맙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